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우후, 오늘도 약간 자그마한 자그마한 이엠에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음, 어디서 왔나 보니까는, 아하, 필리핀! 필리핀에서 오래간만에 작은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게 뭐야? 이렇게 작은 걸 보냈지, 이 친구가. 답지 않게. 원래 크게 크게 보내는 나비 같은 것도 막 그냥 몇만 마리 단위로 보내는 친구인데, 오호, 아주 작은 그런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나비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필리핀 곤충 표본 언박싱. 만천 원 이 안에 어떤 곤충이 들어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대하셔도 됩니다. 자, 필리핀 곤충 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강호씨 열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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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주십시오. 살살 열어주십시오. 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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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프탈렌. 어휴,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나프탈렌. 하하. 위에다가 살짝, 예, 살짝 올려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니면 그, 아예, 아예, 슈팅이다, 슈팅, 슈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것은, 아, 여기 뭐, 뭐, 리치마에도 보이고, 뭐, 타우로스 같은 것도 보이고, 어허, 근데, 이게 뭐지 도대체? 하여간 암컷들이 주로 좀 많습니다. 암컷들이. 아하, 기라파 암컷 같은 것도 보이고, 약간 작은 수컷도 보이고, 옥시도 보이고, 방아벌레도 보이고, <laughs> 하여간 비단벌레도 한 마리 들어있고, 하여간 이름 모를 곤충들이 위쪽에 지금 잔뜩 있습니다. 일단 이것을 옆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빼주세요. 이쪽으로요. 어, 저게 뭐지? 내가 기대하라고 했는데 저건 기대할 만한 것이 아닌데. 아하, 그러니까 약간 뭐 암컷도 있지만 수컷도 있습니다. 무슨 뭐, 음, 이게 뭐지? 어, 재미는 있는데, 재미는 있는데 뭐 아주 좋은 곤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뽑은 다음에 다 내려놓은 다음에 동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암컷도 있고요. 소형 수컷들 여러가지 도르코스도 있고 좀 보입니다. 그런 게 좀 보이는 게 한 이백 마리 정도가 여기 들어왔고요. 음, 재밌다. 이것도 분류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지요. 어쨌든 간에 암컷과 소형 사슴벌레들이 한 이백 마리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하, 바로 팔라완섬의 키클로마투스 알라가리가 또, 오, 이건 크다. 와, 크다. 이 정도는 돼야지. 알라가리가 잔뜩 들어왔는데 이 알라가리가 이렇게 요런 색깔도 있고 요런 색깔도 있고 이렇게 틱틱한 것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왜 그럴까? 음, 어쨌든 알라가리가 또 잔뜩 또 들어왔습니다. 알라가리 이쪽으로 전부 다 모아주세요. 백 마리 정도 되는 알라가리가 들어왔습니다. 이야, 크다. 이거 몇이야? 사이즈가 육십사. 오호, 이게 바로 육십육짜리. 오, 크다. 육십육짜리 알라가리 초대형입니다. 와, 멋있다. 이야, 알라가리가 또 꽉, 꽉 들어왔습니다. 턱이, 아, 대형이 되면 진짜 대형턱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필리핀 특산 바로 알라가리가 또 잔뜩 또 들어왔습니다. 알라가리는 소형은 사 센티미터부터 초대형은 육십육 밀리미터까지 아주 다양한, 다양하게 들어왔습니다. 이야, 알라가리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와, 많다 알라가리. 자, 알라가리 다음은 뭡니까?
기라파랑 이런 애들이.
아하, 타이타누스. 바로 쭉 뻗은 턱을 보면 알다시피 팔라와니쿠스입니다. 팔라와니쿠스. 팔라와니쿠스가 들어왔고 그 옆에 있는 것은 바로 기라파. 이게 마키타인가? 아하, 기라파하고 타이타누스 팔라와니쿠스가 들어왔군요. 음, 자, 두 가지가 들어왔습니다. 두 가지를 분리해서 꺼내 주십시오. 자, 와, 이 기라파도 큰 게 있네. 와, 크니까 진짜 멋있다. 이야, 우와, 기라파가 여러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열 몇 마리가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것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멋지지 않습니까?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몇인가? 아, 백사. 백사, 백사, 백사. 와, 멋지다. 백사. 초대형 필리핀 기라파 백사입니다. 우와, 이거 뭐야 진짜 이거. 와, 이게 다 팔라와니쿠스?
네, 맞아요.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사이즈가 백삼. 우와, 백. 이야, 백, 백삼, 막 백사, 막, 우와. 그렇지만은 이것은 바로 백오짜리입니다. 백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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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 와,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한 단계 더 놀랄 노자 백육입니다. 백육. 와, 백육은 또 턱도 짧아. 이야, 덩치가 좋다, 덩치가. 이게 요번에 온 팔라와니쿠스 중에선 제일 큰 놈, 백육짜리 팔라와니쿠스입니다. 지야, 보십시오 여러분. 이 많은 팔라와니쿠스를, 필리핀 팔라완 섬의 팔라와니쿠스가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그리고 또 필리핀 기라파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팔라완 섬의 알라가리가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내가 이 필리핀 곤충 암컷을 구별하는 데 내가 최고다 하시는 분 오시면은 와서 선별해 주십시오. 아메리카노로 대접하겠습니다. 아하. 오늘 동영상은 바로 필리핀에서 어마무시하게 많은 사슴벌레들이 수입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동영상 속에 있는 모든 곤충은 어디서? 만천에서 구입이 가능한 품목들입니다. 필리핀 곤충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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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치 봐라, 덩치 봐라, 덩치 봐라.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